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국의 투명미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즘 영상을 안 올리다 보니까 구독자 수가 10%가 줄었습니다. 떠나신 분들께 대단히 죄송하고요. 그렇지만 제가 약속한 대로 매년 10,000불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보와 뉴스는 전해드리고는 있습니다. 원하시는 분은 이메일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의 제1계좌 포트입니다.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현재 총 87,000불이고요. 중간에 제 용돈으로 행복비용에 약 2,000불 정도를 썼습니다. 2어 대비 50% 수익률입니다. 그렇지만 놀부 계산법으로 하면 현재 9만 불 마이너스입니다. 원금을 9만 불 까먹었죠. 회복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. 제2계좌는 현재 9,000불 정도이고요. 단타, 중타를 하는 계좌인데 올 연말까지 약 2만 불 목표입니다. 원금은 약 7,000불 정도이고요. 이 계좌는 현재 제 여유자금으로만 하고 있어요. 여러 방법으로 투자를 합니다. 정보 투자, scheduling 매매, 뉴스 매매, 어떨 때는 당일 매수 매도도 할 정도로 좀 재밌게 좀 하고 있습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듯 저의 투자 목표는 1 billion 달러를 제가 가장 사랑하는 뉴질랜드의 Earth Village에 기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에게는 5년, 10년, 20년, 40년, 60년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이 계획대로 가고 있습니다. 저는 현재 싱글이고 이사가 없으니까 사실 여러분들보다 혹은 남들보다 더 유리한 면이 있긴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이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항상 상상하고 또 명상하는 훈련을 그리고 연습을 꼭 합니다. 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보이지 않는 기업의 실적과 매출을 내가 정말 볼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예측해내고 찾아가는 것. 그것만 알면 사실은 투자는 정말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. 제가 몇몇 분들께는 알려드렸었는데요. 올 하반기에 투자할 회사를 저는 지금 두 번 탐방을 다녀왔습니다. 계속 뉴스와 공시를 추적하고 있고요. 또 지금 막 유상증자를 한 상태라서 너무 올라서 살 수는 없습니다. 너무 고점이라서요. 그렇지만 적당한 가격이 오면 매수에 들어가려고 계속 관련 종목의 뉴스와 공시를 추적해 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듯 성실함만 가지면 저는 투자로 성공할 수 있다고 반드시 믿고요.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요, 단기간에 주식이 많이 안 올라서 혹은 수익이 많이 안 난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공부와 그리고 추적을 계속 해 나가 주신다면 정말로 내가 정말로 자신 있어 하는 종목이 나중에 생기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미국의 주식시장은 또 제게 올 8월 달에 어떤 훈련과 연습을 시켜줄지 많이 기대가 되고요. 코로나로 뒤숭숭한 8월 정말 건강히 잘 보내시고 대박나는 달 되시라고 미국에서 왕 대박 기운 많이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